이제 시작하면 돼. 이제 녹음하고 있어.
부르나.
어, 어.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들으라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의리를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인걸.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 끝났어.
응. 자, 이제 이거 다음.
아이, 앉아서 한게 열심히 치게 된다.
응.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등대불도 사랑한다네. 들으라 한 잔 술 파도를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을, 묻지를 마라 첫사랑인걸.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 끝났어.
응.